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저는 오늘 오랜만에 언박싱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나온 지 진짜 며칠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 근데 나오자마자 진짜 인기가 폭발해갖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많이 인기가 있을 줄 저도 예상을 못했는데 확실히 날씨도 어울리고 네, 신상품이 좀 오랜만에 나왔잖아요. 펭귄 세트 이후에. 그래서 그런지 반응이 정말 뜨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세트를 지금 공개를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뜯으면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이 세트의 이름은 동물 친구들과 마리모 DIY 세트예요. 맞나요? 동물 친구들과 함께하는 마리모인데요. 저는 어떤 동물을 데리고 왔을까요? 동물 친구들도 아주 종류가 많은데 저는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동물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일단 먼저 세트는 흰색 블럭어항이 기본입니다. 저희 세트 중에 거의 블럭어항으로 구성된 세트가 많은데 그 이유가 블럭어항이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블럭어항을 사용한 세트가 굉장히 많고요. 이제 안전 배송을 위해서 뽁뽁이로 싸서 가는 점 도 알고 계시죠? 요렇게 흰색 블럭어항이 있습니다. 이렇게 쓰리맨 바스켓 스티커가 붙어있는 흰색 블럭어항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항상 세트가 요런 비닐에 싸서 가는데요. 자, 찬찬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기본적인 저희 이제 사은품들은 다 아시죠? 밥이랑 마리모, 여기 마리모 피규어, 그리고 저거는 무당벌레 피규어랑, 그리고 설명서, 스티커, 여기 스티커랑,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제가 애정하는 포토카드입니다. 왜냐하면 왜 why? 저는 갬성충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거 포토카드고요. 이제 개봉박두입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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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기가 많아요 지금. 핫한 아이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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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더곰! 아 귀여워. 이렇게 화면을 보니까 더 귀엽네요. <laughs> 몰랐는데. 팬더곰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귀여워요. 헐, 팬더곰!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팬더곰.
이렇게 대나무를 들고 있는 팬더곰이에요. 이렇게 앉는 매력 앉아있죠. 진짜 귀여워요. 대나무를 들고 있는 팬더곰. 팬더는 대나무를 먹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대나무를 들고 있는 팬더곰을 데리고 왔어요. 그 동물 친구들 중에서도 요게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귀여워요. 크기도 적당하고 그래갖고 인기가 많은데 여기에 이렇게 뒤에 대나무까지 같이 주는 센스. 저희가 생각했지만 정말 센스 있는 세트 구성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나무까지 꽂아줄 수 있는 피규어가 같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흰자갈이에요. 흰자갈. 흰자갈이랑 초록자갈 고를 수 있는데 저는 흰자갈을 데리고 왔어요. 추천드립니다. 최고예요, 최고. 너무 귀엽다는. 딱 자갈을 어항에 붓고 그 다음에 물까지 넣어왔습니다. 자갈은 씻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화장실에서 이렇게 씻어 갖고 왔고요. 물도 이만큼 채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대나무를 꽂아볼까요? 일단 먼저 대나무. 이렇게 귀여운 대나무 두 쌍이 같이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꽂아주는 게 좋으시죠. 이것도 같이 이렇게 두 개 모아갖고 한 번에 꽂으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 이렇게 뿅, 뿅. 이렇게 꽂아주면은 판다곰이 좋아하는 대나무 두 쪽 꼽아줬고요. 그 다음에 귀여운 팬더곰이 있어요. 이것도 같이 꽂을게요. 뿅, 뿅. 저 손 씻었습니다. 깨끗해요. 무지 깨끗합니다, 지금. 이렇게 꽂아주면은 귀여운 팬더곰. 진짜 귀엽다, 근데. 그리고 이제 팬더곰의 친구죠. 마리모. 이 중 사이즈로 갖고 왔습니다. 중 사이즈를 옆에다가 퐁당 옆에 이렇게 해주면은 완성! <laughs> 자, 요 귀여운 마리모 피규어도 같이 놔겠습니다. 네? 이렇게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닫아주면 뽁! 완성! 잠시만요. 이건 사고입니다. 사고. 그냥 쓰러졌네요. 요게 가볍다 보니까 쓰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콕 박아주세요. 콕! 콕, 콕, 콕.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콕! 완성! 이게 바로 완성된 동물 친구 중에 팬더곰. 팬더곰 세트입니다. 네, 마리모 밥을 주고 두 방울 줄게요. 뽕! 뽕!
밥도 줬고 이렇게 무럭무럭 마리모를 키우면 됩니다. 어떠셨나요? 팬도금 세트. 지금 왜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지 않으신가요? 바로 이렇게 귀여운 팬도금과 대나무가 같이 구성되어 있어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날씨도 굉장히 지금 이렇게 보시면 햇빛이 아주 쨍쨍하기 때문에 어울리는 세트라고 볼 수 있죠. 오늘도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또 보고 싶은 세트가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영상을 나중에 추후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